나홍빵.
이거 하나 하고.
백탕.
매운 거 못 먹는 사람 있잖아. 아, 뭐 다 보통해?
그래, 그래.
어, 토마토는 진하게. 어, 진하게 해줘.
대각선 같은 같은 방향?
우리 여섯 명이니까 여섯 개는 시켜야지. 여섯 개?
어?
둘둘 그래, 네 개.
그거 조금 작게 하고 나중에 추가하면 되지.
어, 네 개로 해, 네 개.
나 오리청자 해주면 안 돼?
우리 혼자가 뭐야?
그거 개 맛있어.
이거?
어.
이상한 걸 먹어, 얘네.
어, 나 먹어볼래.
아, 런쥔이가.
진짜?
어.
런쥔이 이거 맛있대?
근데 맛있어.
야채. 어떻게 제 주인을 찾아갔어? 이거 나오긴 나와? 어, 잠깐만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아, 나 이거 두 장 다 런쥔이 나왔는데. 나 제나 뽑고 싶어.
콜라?
완전 칼라.
되게 궁금해.
제발.
비웃, 비웃.
런쥔이 아닌 것 같아.
어, 슬쩍 봤는데.
아닌 것 같아.
고마워.
아, 재민이 좋아. 재민이 좋아? 좋은데 마지막이잖아. 런쥔 나와야 된다.
나올 때 됐다.
아, 이제 시작
지금 우리 반에다 신청했어.
손이 떨리지?
이거 이거? 이거 안 샀어?
아, 너 왜 이렇게 성장했어?
왠지 알아?
런쥔아. 런쥔아 나가라. 나 런쥔이 안 나와. 런쥔이 거기 있니?
런, 어? 런쥔이다. 봤는데.
아, 뭐야.
런쥔
인식이 안 보여. 뭔데 마크야?
마크 마크. 아.
이게 안 섞어주나 봐.
나 섞어달라 했는데.
어, 그럼 이거 재미 나온 거임?
아 에바야.
어?
재민이야?
제노.
어?
이거, 이거. 아, 싫어.
아, 줘봐.
자.
노크노크.
지성이.
가져왔는데 내 가져왔어.
어? 야, 이거.
어?
어?
이거 가서 말하다.
이거 마루 찍어놨잖아.
어, 나 찍었어. 어, 나 찍었어.
빨리 가까이 대. 어이.
잠깐, 너무 가깝잖아요. 저거 찝혔나봐.
근데 무락보다 낫다.
다른, 다른, 다른 거, 어, 왜 저래, 쟤?
아 이- 여기 앨범 왜 이래?
런지, 런지.
런쥔이다. 어, 근데 하자 있는 거 아니야?
왜, 왜?
언니 가까이 대.
왜, 뭐, 뭐 묻어, 뭐 묻었는데?
아 그 막 본드 같은 거 붙어 있어.
여기에. 하자 있어? 어. 아, 왜, 왜 이러는 거지?
아.
뭐야? 내 거 있는 거야. 절대 안
나 진짜 나.
어, 나, 나 방금 색깔, 와, 씨. 개멋있다.
왜 내 건 안 찍어줘?
이거 떨어져야 되겠다.
아 그러게.
개 귀여워. 런진, 아, 찬, 재민, 천러, 지성, NCT, 드림. 100% 이거 가서 못 맞춘다.
네카 어디서 해?
와우.
아 미친.
존나 예뻐.
여기 더 많네.
항상 여기 국룰. 여기 무슨 줄이에요?
진짜 이것도 잘 보임?
아, 뭐 이 정도면은 뭐.
와, 시야 어때? 너무.